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돈키호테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인데 언박싱 하면서요, 키우기도 알아보고요, 또 분갈이도 하나 해보고 할게요. 요거는요, 분홍 민들레인데요. 분홍 민들레가 삼천 원이랍니다. 오천 원인 줄 알았는데 그때 이 가격을 안 적어 갖고 왔었잖아요. 제가 요거 마당에 심어놨죠. 요거는 심부름이에요. 이렇게 두 포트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분홍 민들레. 요거는 주황 송엽국인데요. 송엽국을 제가 하, 오래 막 키웠었어요. 색깔별로도 키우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우리 중부에서는요, 월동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또 제가 유튜브 제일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걸 그 노지에 심어 놓잖아요. 그럼 가을에 요걸 다 잘라다가 화분에서 이렇게 또 실내에서 월동을 시키고 봄엔 또 노지에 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었는데, 아이고 한번 또 월동 한번 시켜보자 했는데 월동이 잘 안 돼요. 근데 요거는 또 월동이 되는 요런 거라 그래서 요거 한번 세 포트 가지고 와봤는데요. 일단 어, 화분에서 키우다가요, 삽목을 해서 또 이게 그냥 다 죽이면 또 아깝잖아요. 삽목을 해가지고서 어, 또 좀 옮겨 놓고 보험 처리를 좀 해놔 놓고서 요걸 또 노지에 한번 시켜서 한번 월동 한번 시켜 볼게요. 꽃은 참 예쁘죠, 요게요. 핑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경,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나무처럼 생겨가지고 되는 그런 송엽국도 있어요. 요게 또 그런 송엽국이라 하고 해요. 요렇게 나무로 이렇게 자라고 있죠. 그래서 요걸 일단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으로 옮겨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요건 핫핑크 사랑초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생겼어요. 겨울 내내 꽃이 안 피고 있다가 지금 요즘 이렇게 꽃이 핍니다. 그래서 요거 한, 피, 한 포트 한번 데리고 와봤고요. 요거는 발레리나 앵초 노랑인데요. 아, 이거를 한 이십 개 있었었는데요. 저번에 지난주에 제가 하나 데리고 오려고 했었는데 여기 노랑을요. 어, 여러분 가져가시라고 요걸 안 데리고 왔는데요. 요게 한 일곱, 여덟 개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 이제 수량 몇 개 없어요. 여기 삼만 원이에요. 이게 발레리나 앵초 노랑 귀합니다요. 안 보여요? 없어요. 요, 요 동키에밖에 없습니다. 꽃향기에서 무슨 뭐 덱터린? 덱타리라는 게 이 노란 게 있었었죠. 주황. 그거는 요거랑 또 달라요. 또 색감이. 요거는 여기만 있어요. 요 돈키호테만 있습니다. 노랑 발레리, 노란 발레리나 앵초. 아유, 꽃볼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해서 요거 지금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백두산 패랭이라고 하는데요. 패랭이가 뭐 일반 패랭이랑 비슷합니다요.
향기가 살짝 나요. 제가 예전에는 향기를 참 잘 맡았는데요. 요즘은 이제 향기를 좀 잘 못 맡아요. 그래가지고서 아주 진하게 나는 것밖에 못 맡는데, 요거 맡는 사람마다 다 각자 달라요. 향기가 은은하게 좋게 난다는 사람도 있고 안 난다는 사람도 있고 이렇습니다. 저는 이게 나는지 안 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향기가 난다 그래서 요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노지에도 제가 패랭이가 종류가 여러 가지 있거든요. 요거 화분에 한번 심어서 한번 꽃을 볼게요. 백두산 패랭이라 그래서 월동은 잘 된다고 하는데요. 월동은 물론 잘 되겠죠. 화분에 한번 심어서 월동까지 한번 시켜 볼게요. 화분채로요. 아이고, 그리고 요 수국이 너무 이뻐서 이것도 하나 데리고 왔어요. 엔젤 카랑코에랍니다. 엔젤 수국이랍니다. 카랑코에가 아니고. <laughs> 참 수국의 종류가 어디까지 갈는지 모르겠어요. 자, 요게 가격이 삼만 원짜리예요. 삼만 원짜리는 대가 요렇게 세 대, 네 대 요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이만 원짜리가 두 대짜리가 이만 원에 들어왔답니다. 요렇게 딱 두 대가. 그런데 가격이 조금 저기 해갖고 사장님이 만 팔천 원 요렇게 해서 영상 찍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데리고 왔어요. 요거 일단 분 한번 옮겨 볼게요. 흙을 한번 버무려 볼게요. 어, 재활용 나와 있는 흙 있죠? 재활용 나와 있는 흙을 오십, 오십이고요. 요거, 어, 처음처럼 야생토를 이십, 요거 토동이 다육이 흙을 삼십을 했어요. 어, 재활용이 흙이 좋아요. 이렇게 좋아가지고 요렇게 해서 믹스를 하는데요. 집에서 그냥 하실 분들은요, 마사 사십, 흙 사십, 펄라이트 이십 요렇게 해서 비벼보세요. 자, 해서 한번 이거 비벼볼게요. 워낙 재활용 흙을 제가, 어, 한 군데, 어, 바이솔 같은 거 있죠? 작년 가을에 분갈이 한 게 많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서 그런 거 나온 거에다가 살균제, 살충제 뿌려가지고, 어, 이렇게 좀 한 달 정도 놔둔 거예요. 아이고, 얼어 죽은 게 많아요. 업파인, 왕거미 바이솔 막 이런 거. 가을에 하-, 저기 손본 거는요, 거의 많이 죽었어요. 자, 요렇게 해서 거기에다가 요렇게 흙을 좀 이렇게 해서 했더니 이렇게 잘 나왔어요. 자, 여기에다가 뭐를 옮겨주려고 하냐면 이렇게 배수층 많이 깔았어요. 요 화분 있죠? 토동이 다육에서 온 거, 요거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여기다가 한번 요렇게 해서 옮겨주려고 해봐요. 뭐를 옮겨볼까 하는 요거요. 백두산 요거 패랭이. 요게 그 월동이 잘 된다고 하니까요. 요게 요 화분에서 그냥 월동 시키려고 합니다. 묵직해요. 흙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나 털어야 될까요? 아주 그냥 기대가 <laughs> 하는데, 자, 한번 볼게요. 흙을 한번 볼게요.
흙이 너무 좋죠? 마사토에다가 이렇게 돼갖고 버무려져서 나왔어요. 이런 거 많이 안 털어도 제가 된다고 했죠. 자, 밑에 이렇게 밑에 부분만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앉히시면 돼요. 자, 이 부분도 살짝 이렇게 해주고 정리만 해서 앉혀도 돼요. 그냥 노지에 심으실 때는요, 그냥 빼서 그냥 심어도 되겠어요. 흙이 너무 좋아요. 음, 흙 한번 보세요. 이렇게 무거워요. 무, 물이 묻었기 때문에 하지만 재활용해서 쓸 만큼 쓰셔도 될 만큼 흙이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앉혀 볼게요. 딱 맞죠? 이렇게 해서 흙 들어가 볼게요. 요런 흙에만 오면은 어, 화초 못 키우시는 분도 걱정이 없죠. 뭐 그죠? 요렇게 해서 옮겨서 키우면 자, 스트레스도 안 받고 잘 자라고 <laughs> 월동 걱정 안 해도 되고 <laughs> 들어 들어 요런 게, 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요런 걸 한번 키워보세요. 꽃 좋아하시는 분들이요. 이게 야생화 그 농장에서 나오면 흙이 이렇게 좋게 나오고요. 간엽 농장에서 나오면 상토에 그렇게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한 번은 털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 돼요. 밖에 복토하시면 됩니다. 엔젤 수국입니다. 한번 포트에서 한번 빼볼게요. 요게 월동이 된다고 표시는 돼 있는데요. 제가, 어, 노지에 심을 게 아니고요. 화분에서 그냥 키워서 무가온 하우스에서 이걸 키우려고 해요. 한번 빼보니까요. 흙은 역시나 요즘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뭉쳐진 거요. 이, 이 흙에 돼 있어요. 이 흙은 한 이 년 정도 그 저기가 된다고 해요. 어, 뭐 유럽에서 작년부터 이게 신개념으로 이게 되는 그 흙이라고 해요. 이렇게 이건 상토하고는 달라요. 이렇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막 사면은 포대로 사면 이게 그 덩어리로 돼 있어서 이렇게 부셔서 써야 돼요. 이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돈키에서 팔고 있는 원타임 그거 아닌가 싶어요. 요즘 많은 이 흙을 많이 써서 이렇게 나와요. 상토라는 약간 좀 구분이 돼요. 이렇게 뭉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농장에서도 이걸 많이 쓰네요. 요즘요. 상토보다 좀 더 나은지 흙이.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좋다고는 합니다. 이거는 뭐 기간이 한 이 년 간다고 해요. 저, 유, 저기 상토는 삼 개월인데. <laughs> 자, 요즘에 수입돼서 들어오는 거 있죠. 다 이 흙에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보기에는 상토 같은데 잘 보면은 이 흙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요만큼 털었어요. 거의 다 털었습니다. 요렇게 붙여놓고서 해줄게요.
화분을요, 수국이 워낙 물을 좋아해 가지고 엄청 큰 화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크냐, 이거 토동이 다육에서 가져온 거 제일 됐다 큰 거 있죠. 이 화분에다 심어주려고 해요. 하우스님 너무 크지 않아요 하는데 이 화분에서 그냥 키우려고 해요. 자, 배수층으로 이렇게 많이 깔았어요. 저번에 끄는 수국을 가지고 오면 그냥 분갈이 하지 말고 그냥 다듬어서 이렇게 키우세요 했는데 요즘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분갈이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씨가 온도가 그만큼 좋아졌고요. 요거는 그렇게 많이 달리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합니다. 근데 꽃이 너무 많이 달린 걸 하면은 축 처지고 힘들어해요. 그런 거는 꽃을 다 보시고 하는 게 맞아요. 요런 거 작아서 또 잘 살더라고요. 어린, 어린 묘가 더 잘 살아요. 제가 또 분갈이를 이렇게 해보면은요. 이렇게 분갈이 끝났어요. 어, 크죠, 화분이? 어, 아주 큰 걸로 일부러 여기서 밭으로 안 가고, 어, 뒤안에 베란다 있죠? 겨울에 무가온 하우스에 이걸 두려고 그냥 여기 큰 화분에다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자, 요거 백두산 패랭이도 이렇게 분갈이 이제 몸살 안 할 거예요. 그죠? 수국도, 수국은 조금 몸살 할 수 있어요. 한 일주일 정도 그늘에 있어야 될지 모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네델 인트라, 그 다음에 니르 몰약 이렇게 많이 쳐주세요. 이렇게 쳐주고 또 물도 줍니다요. 분갈이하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물 이렇게 타서 마지막에 조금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요. 분갈이 하시고요. 그늘에 두셔야 돼요. 일주일에서 한 보름 정도 이런 거는, 요런 건 한 이, 삼 일만 두시면 되고요. 분을 요런 건 살짝 건드렸고 많이 털었잖아요. 이런 거는 낮에 안 처질 정도로 계속 그늘에 두시면서 차츰차츰 이렇게 그늘로 나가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